본 강의는 플레이 솔리드웍스 교재로 학습하시는 독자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자가학습 중인 모든 솔리드웍스 사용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작된 원동현 강사의 고유 창작물입니다. 본 강의를 포함한 플레이 솔리드웍스의 모든 교육 컨텐츠는 저작자와 사전 협의 및 동의 없이 학교나 교육기관 등에서 무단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정식으로 학교 및 교육기관에 계약을 맺고 제공하는 교육 컨텐츠에는 플레이 솔리드웍스 워터마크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만약 플레이 솔리드웍스 워터마크가 표시된 동영상 강의가 학교나 교육기관 등에서 교사, 교수 및 강사의 정규 수업 영상으로 무단 사용되는 불법 행위를 목격하신 분들은 아래 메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새롭게 연재되는 플레이 솔리드웍스 마스터 동영상 강의 11강이죠. 파트 분할 도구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마스터 강의를 통해서 다양한 설계 기법들을 지금 차례차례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 그리고 지지난 시간에 저희가 multibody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모델링을 생성하는 방법, 모델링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들까지 설명해 드렸죠. 그래서 multibody 개념을 정리해 드렸었는데, 하나의 파트에 여러 개의 body로 생성한 다음에 body를 겹치거나 충돌시켜서 형상을 꺼내는 작업이 multibody의 메인 작업이었다면, 분할 도구는 multibody 설계의 하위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분할 도구도 multibody로 만드는 과정 중에 하나인 건데요. 단일 body로 만들어진 파트가 있죠. 첫 번째 덩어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스케치 또는 곡면 또는 기존의 어떤 feature를 사용해서 여러 개의 body로 자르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이 두 개의 body를 겹치거나 충돌을 시키거나 하지 않고 각각의 개별 파트로 모두 저장을 했다가 이 하위 파트 내에서 추가 설계 작업을 덧붙이는 거죠. 구멍을 새로 뚫는다던가 두께를 변경시킨다던가, 이렇게 해서 각각의 독립적인 파트에서 개별 설계를 완성한 다음에 다시 어셈블리에서 완성을 시키는 이런 순서로 설계하는 과정에서 multibody의 개념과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예제 파일을 다음과 같이 두 개의 body로 쪼개는 방법, 그러니까 분할 작업으로 두 개의 body로 잘라낸 다음에 이렇게 각각의 독립적인 파트로 내보내기 저장하는 방법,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다시 어셈블리로 재구성하는 방법까지 차례차례 설명을 해 드릴 텐데요. 플레이솔리드웍스 2017 2021 마스터 교재에서 분할 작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예제는 2021 마스터 교재 246페이지에 나와 있는 예제 파일을 기준으로 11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인 파트 분할 작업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솔리드웍스 2021 마스터 교재 242페이지, 243페이지에 보시면 파트 분할을 한 후에 저장하는 방법도 따로 정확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파트 분할 작업을 한 다음에 저장하는 것까지 본 예제로 실습을 한번 해볼 텐데요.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246페이지 도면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면 자체가 원래는 처음부터 모든 도면의 스케치나 어떤 feature를 가지고 일일이 다 만들지만, 네, 저희는 시간 관계상 만들어져 있는 예제 파일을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화면이 조금 어둡죠? 저는 여기 화면을 조금 밝게 바꿔 놓고 파트 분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분할 작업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피처의 어떤 정면, 윗면, 우측면 같은 특정 면으로 작업을 해도 좋고요. 그러니까 분할 작업이죠. 또는 어떤 surface 곡면을 만들어서 그 만들어진 곡면으로 잘라도 되고, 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케치를 그려서 잘라내기 작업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스케치는 어디에 그려진 거죠? 선이 아니라 도형이기 때문에 그럼 우측면에 직각하는 방향으로 잘리기 때문에 앞판, 뒷판 이렇게 양쪽 옆으로 잘라짐이 생기겠다라고 보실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직접 한번 저희가 이 스케치를 가지고 잘라내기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처 도구에 잘라내기 도구가 따로 없으면 여러분들은 Data Migration이라고 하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탭에 Data Migration 이렇게 별도의 도구를 꺼내 놓고 거기에서 파트 분할 도구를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 삽입에 피처에 분할이라는 도구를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분할 한번 눌러볼게요. 우리가 잘라내고자 하는 도구로 스케치를 선택을 하면 파트 자르기 버튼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 네, 지금 보이시죠? 스케치가 그려진 수직 방향으로 잘려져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앞판, 뒷판, 네, 커팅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거. 그러면서 지금 불필요한 부분, 선이 아니라 도형으로 스케치를 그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까지 제거해야 될 부분까지 같이 body로 분할이 되어 있다라는 것도 지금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한테 드리는 팁은 뭐냐면 그 아래쪽 옵션에 자른 body 제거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 자른 body 제거를 체크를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거하고 싶은 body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 제거하고 싶은 body만. 그러니까 지금 이 옵션은 선택하지 않은 body는 살아남을 거고요. 여러분이 선택한 body, 그러니까 불필요해 라고 선택한 body는 모두 제거, 자동으로 제거 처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체크를 하지 않으면 지금 현재 body는 총 4개의 body가 생기겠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근데 우리는 지금 두 개를 없애버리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확인 버튼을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가운데 잘라낸 body는 사라지고 이렇게 body가 두 개로 나누어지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옵션에 따라서 body를 2등분, 3등분, 4등분 이렇게 쪼개 놓고 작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body를 저장을 해서 다시 어셈블리로 구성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ody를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자, body는 먼저 우리가 저장하기 전에 이름을 좀 미리 바꿔놓고 그리고 저장을 하려고요. 자, 앞판에는 제가 시간차를 두고 클릭을 해서 브라켓 1번, 한글로 쓸까요? 네. 브라켓 1번으로 body 이름을 좀 바꿨고요. 두 번째는 네, 브라켓 2번으로 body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 각각의 브라켓을 어디다가 저장하느냐, 이 원본 파트가 저장되어 있는 폴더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둘 중 어떤 body를 먼저 선택해서 저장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셨을 때 새 파트로 삽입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새 파트로 삽입 버튼을 누르면 지금 현재 이 body를 어디에다 저장할 것인가 라는 버튼이 떠요. 자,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원본 파트가 저장되어 있는 폴더가 자동으로 선택이 될 겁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별도의 폴더를 지정하셔서 이렇게 개별 body를 파트로 저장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름은 이 이름 그대로 쓸까요? 네, 브라켓 2번 이름을 입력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장할 공간에 이름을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현재 이 body는 네, 이제 파트로 저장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단위에 관련된 팝업 옵션 창이 뜨면 여기는 확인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실제 화면에 내 원본에서 연결된 하위 bracket 2번이라는 body가 개별 파트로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작업창에 오른쪽 배열로 창을 좀 변경해 볼게요. 그리고 왼쪽 버전으로. 자, 지금 보이시나요? 이 두 번째 파트에서 지금 첫 번째 파트로 지금 저장이 되어 있는 거, 네, 확인이 되셨죠? 근데 저희가 이름을 지금 아까 미리 지정했었는데 어느 순간 지금 이름 지정이 풀렸네요? 이거는 제 솔리드웍스 버전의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버전에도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는 건지는 좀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나머지 body도 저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bracket 2번이었고요. 자, 첫 번째 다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새 파트로 삽입 눌러서 이미 저장되어 있는 그곳에 bracket 1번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 누르면 똑같은 경고창이 표시가 되죠. 자, 확인 버튼 누르고, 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1번 브라켓으로 지금 또 다르게 생성이 됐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두 개의 창으로 비교해서 지금 보시면 하나의 파트에서 두 개의 body로 각각 분산이 되어져서 개별 저장이 됐다라는 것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에 모든 작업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각각의 body로 나누어서 개별 feature를 생성한 다음에 다시 어셈블리에서 나머지 설계를 완성하는 방법으로 생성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지금 보여드리는 중이에요. 하나의 파트에서 두 개의 body, 그리고 그 두 개의 body가 각각의 파트로 내보내기까지 지금 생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어셈블리가 지금 완성이 된 거고, 그리고 저희는 다시 원본 파트를 한번 열어보면, 네, 지금 만들어 놓은 이 부품이 이제 원본 파트가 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원본에서 뭔가 작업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저희는 이 원본 파트에 특정 작업을 뭘 해볼까요? 구멍가공 마법사로 대체할까요? 구멍가공 마법사로 저희가 KS에 M1.6, 네, 아주 작은 사이즈를 이 윗면에 제가 임의로 뚫어 볼게요. 그래서 모든 body 선택을 해서 확인 버튼을 눌러서 지금 윗면에 제가 구멍 가공 마법사로 이렇게 구멍 하나를 뚫었거든요. 그러면 자세히 보세요. 지금 이 부품엔 어떤 일이 생기느냐. 자, 지금 어셈블리를 체크하는 순간 재생성이 필요하겠냐라고 물음이 뜨죠. 확인 버튼 누르면 자, 지금 보이세요? 네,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 부품과 그 다음에 파생된 부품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실 때 또는 특정 설계 변경이 일어나서 이 어셈블리에도 설계 변경을 적용해야 된다라고 할 때 이렇게 동시에 실시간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거. 네, 이 방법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런 연결고리들을 이용하는 게 파트 분할 설계 기법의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설명드리는 이 파트 분할 방법은 마스터 과정 후반부로 넘어가면 이제 다양한 어셈블리 작업이 나오거든요. 그 어셈블리 작업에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양한 활용 기법들도 또 기대해 주시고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교재로 복습을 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외부 파일 편집하는 내용들로 마스터 강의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솔리드웍스 학습, 솔리드웍스 작업 되시고 저는 다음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